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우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유다가 올라갈지니, 유다가 올라갈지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길고 긴 전쟁도 이제 막바지에 다다른 것처럼 보입니다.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이 미완의 사명을 이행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 묻습니다. 1절을 보시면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뚜렷한 지도자가 없던 그들은 여호와께 물을 수밖에 없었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물음에 대해서 답을 주시는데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전 월평동산교회 은퇴 목사님이신 신성종 목사님은 자신의 저서 망원경식 성경연구에 보면 이 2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합니다. 12지파가 직면한 문제는 거룩한 전쟁을 회피했다는 점이다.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라는 이 질문은 거룩한 전쟁을 서로 회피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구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거민들은 가나안 땅의 주요 도시들을 정복해둔 상태이기에 이만하면 됐지, 여기가 좋사오니 등의 안연한 생각들이 조금씩 유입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곰곰이 당시 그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쉽고 편한 일이라면 누구든 나서려 하겠지만 지금 이 일은 생명을 담보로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알몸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많은 자원들을 차지했습니다. 이제 누리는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전쟁보다는 화평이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소수의 가나안 거민에 대해서 별일 없겠지라는 생각과 이 정도면 됐지 싶다라는 나름의 생각들로 정복전에 지지부진해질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유다에게 있어서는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항상 모든 전쟁이 있을 때마다 유다가 늘 앞장섰습니다. 민수기 2장 9절에 보시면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지파가 법궤를 호위하고 진군할 때마다 유다는 늘 앞장서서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민족의 사자와 같은 용맹성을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뜻에 어떻게 행동합니까? 먼저 나서기는 했지만 함께할 누군가를 찾게 됩니다. 그중 가장 적절한 방법이 혈연 관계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그의 형제 시므온 지파에게 동맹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시므온은 야곱의 첫째 아내인 레아에게서 출생한 자식입니다. 유다에게는 다섯 형제 지파가 있었습니다. 루벤, 시므온, 레위, 잇사갈, 스불론. 그중 첫 번째 형인 르우벤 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형인 레위 지파는 성막을 위해서 봉사하는 지파로 선택된 이상 전쟁의 협력자로 적합한 대상은 시므온, 잇사갈, 스불론 지파입니다. 그 중에서도 둘째 형제인 시므온 지파는 여호수아 19장 1절에 보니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분배받은 땅을 함께 공유하는 가장 가까운 형제였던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라는 물음에 하나님은 유다가 올라가라 라는 지시를 내리셨지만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전적으로 지파의 삶을 드리지 못한 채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유다가 시므온과의 연합을 어찌나 바랬던지 3절은 이러한 유다의 자세를 함께라는 어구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올라가자, 함께 가리라, 함께 가니라. 유다는 하나님의 선택과 승리를 보장하는 약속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므온과 함께하는 혈연 관계를 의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의 이러한 나약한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 가십니까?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본문에서 유다의 첫 번째 싸움을 통해서 이방왕의 인생 고백을 듣게 됩니다. 아도니 베섹은 전쟁의 광이다라고 할 만큼 전투 경험이 화려한 인물입니다. 모세로부터 여호수아로 계승되어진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은 약 30여 명의 왕들의 무릎을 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 베섹은 7절에 보시면 70명의 왕들을 굴복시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군사력이 그만큼 막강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도니 베섹은 정복지의 왕들의 수족의 엄지가락을 찍고 개와 같은 대우로 그들을 대우함으로 말미암아 정복당한 모든 왕들에게 수치를 안겨준 왕이었습니다. 강력한 군주로서 악행을 일삼던 그가 유다 시므온과의 전쟁에서 대패하고 도망치다가 붙잡히게 됩니다. 그간의 악행을 일삼았던 대로 그도 역시 자신의 수족의 엄지가락이 끊기게 됩니다. 손이 끊기니 무기를 쓰지 못하고 발이 끊기니 걸어다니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껏 자랑하던 전투 능력을 하루아침에 상실해버리고만 허무한 인생의 말로를 맞이했습니다. 그런 그의 마지막 고백이 인상적입니다. 7절 중간에 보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어서 라고 한 말이라기보다는 정치적인 발언이다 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자랑하고 가장 높은 보좌에 앉아있던 이가 바닥까지 추락한 상황에서 한 이 고백 안에는 인생에 대한 진실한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와만 빼고 모든 것을 다 가져보고 누려보았던 솔로몬이 그의 노년의 한 말, 모든 것이 헛되다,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말이 모든 신앙인에게 큰 교훈으로 남겨진 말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인이었던 이어령 교수님은 과학을 모르면 무신론자가 되지만 과학을 깊이 알면 신의 질서를 만난다라고 함으로써 참된 지성의 힘은 여호와를 찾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의 말년에 고백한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껏 자기 마음에 원하던 대로 행하면서 거치는 장애물들은 칼로 단박에 처단해 버리던 아도니베섹이 그의 말년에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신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사기 기자는 그의 말을 놓치지 않고 기록합니다. 이 말에 큰 교훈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12지파 중에서 유독 자신의 지파를 첫 희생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 어쩌면 부당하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늘 앞장서서 해왔는데 이제 조무래기들이 남았을 때는 좀 다른 지파가 선봉에 서면 안 되는지, 왜 허구한 날 매일 제일 먼저 맞는 매를 자기를 먼저 앞장서서 맞게 하시는지, 만만한 게 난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방왕을 통해서 유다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 교훈은 여호와께서 택한 민족도 들어야 되는 교훈입니다. 이 말씀이 이방 족속에게는 심판으로 임하겠지만 여호와의 백성에게는 그 말씀이 축복으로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늘 희생의 첫 자리에서 선봉의 역할을 했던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다윗을 배출해내는 이스라엘 왕족의 자리에 앉게 해주셨습니다. 앞장서서 나라를 위해 희생했더니 훗날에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왕권을 주셨습니다. 인류의 대속을 위하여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희생의 선봉대에 서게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유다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의 왕을 배출해낸 왕족 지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분명히 또한 공정하게 또한 바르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갖춰야 될 자세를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힘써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I have given. 벌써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유다의 손에 이미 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땅을 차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유다 족속은 가장 먼저 희생을 하지만 가장 먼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장 먼저 이 전쟁 중에 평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정복이 아니라 발전을 기해 나갈 수 있는 축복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희생을 요구하시는 것이 있으십니까? 희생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그저 부당하게 여겨지지는 않으십니까? 다른 집사도 있는데, 내가 그래도 권사인데, 장로인데, 내가 이래도 목사인데, 심지어 나는 이제 갓 들어온 교회 새신자인데, 이러한 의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하는 헌신자의 대열에 서지 못하고 뒷짐만 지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왕되심을 믿는 백성이라면 그저 주가 쓰시겠다 하시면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 모든 일의 결과를 두고 칭찬하신다 할지라도 무익한 종이 그저 맡겨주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는 고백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종을 잘했다 칭찬하시고 착하다 하시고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수고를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희생한 것을 모두 기억하시고 모두 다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노동 착취를 하는 악덕 기업주가 아니십니다. 열왕기하 20장 3절에 보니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유다의 3대 선왕으로 유다의 거룩을 위해서 힘써왔습니다. 그런 그의 거룩한 수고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억하여 주시어서 결국에는 그의 생을 연장시켜 주시는 축복이 히스기야에게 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헌신 뒤에 엄청난 선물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선한 충성을 갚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